하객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나 김태영은 그대 김연경을 아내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대의 곁을 함께하고 사랑스러운 당신의 그 미소를 백살 할머니가 되어서도 간직할 수 있도록 당신을 한평생 아끼고 사랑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 김연경은 그대 김태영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당신의 곁을 함께하고 꿈으로 가득 찬 당신의 맑은 눈망울을 백살 할아버지가 되어서도 간직할 수 있도록 당신을 한평생 아끼고 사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영원히 함께하는 부부가 될 것을 여기 계신 하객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신랑 김태영,
신부 김연경.
사랑하는 딸 영경아, 그리고 새로운 나의 아들 태영아, 어, 우리와 한 가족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한다. 너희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오늘이 너무 행복하구나. 어, 많은 당부의 말을 하고 싶지만 한 가지만 당부하마. 부부간의 사랑과 믿음으로 화목한 가정을 꾸리기를 바란다. 지금의 모습처럼 두 사람이 잘 해나가길 양가 부모님을 믿는다.
태영아, 영경아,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결혼식을 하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결혼생활 잘하는 꿀팁 세 가지만 얘기해 줄게. 첫째, 아침을 미소로 시작해라. 서로 웃으면서 만난 아침이 되어라. 둘째, 매일 뽀뽀를 많이 해라. 아침에 출근할 때 퇴근을 해서 무조건 많이 많이 해라. 셋째, 칭찬을 많이 해라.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응원하는 부부가 되어서 좋은 일이나 힘든 일도 잘 헤쳐나가길 바란다. 행복은 강도가 아닌 빈도라고 하더구나. 웃어주고 웃겨주고 서로 사랑하고 소소한 일상도 공유하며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사랑을 키우길 바란다.
좋은 일이든 슬픈 일이든 가장 먼저 이야기하게 되는 내 친구 영경아, 이제는 한 가정의 아내로서 그리고 태영 오빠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너의 따뜻한 마음과 현명한 모습이 빛을 발할 거라 믿어. 서로의 매력을 알아봐주는 두 좋은 사람이 만나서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되다니 너무 축하해. 태영 오빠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때, 영경이가 시험을 준비할 때 서로를 믿고 의지하면서 응원해줬던 두 사람. 앞으로도 서로 살아갈 날을 뒷받침해주고 응원하고 서로의 멋진 모습을 닮아가며 반짝반짝 빛나는 결혼 생활이 되기를 바랄게. 그리고 나도 지금까지 그래왔듯 서로의 인생에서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가장 가까운 친구로 같은 자리에 있을게. 우리의 우정처럼 너의 부부의 사랑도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고 더욱 깊어졌으면 좋겠어. 사랑하는 영경아, 너의 새 인생 챕터 내가 제일 크게 축하해. 오늘 세상에서 가장 예쁜 신부 영경이에게 수린이가.
성혼 선언문. 앞서 두 사람이 결혼을 앞두고 준비한 약속을 잘 들었습니다. 이에 저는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을 대신하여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